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남오리입니다. 수주 발표가 언제쯤 날까요? 3분기 중이라고 이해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으니까 9월 말까지는 기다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거 기사 보셨나요? 튀르키예 사진건, 튀르키예 건, 튀르키예 건. LG 엔솔, 엘앤에프 튀르키예 산업부 장관 회동이라고 해서 기사가 하나 떴죠. 이거 기사 보면서 되게 나름 호재라고 생각을 했어요. 호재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터키, 튀르키예 산업부 장관과 회동을 가졌고 배터리 생태계 구축 방안 논의를 했다. LG 엔솔과 엘앤에프 같이 간 모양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 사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계시는 이 분이 엘앤에프 장성균 사장님이시고, 또 왼쪽에 이분은 이 턱선과 이 안경을 고려했을 때 아까 아이알을 진행했었던 박남원 상무님이 아닐까 짐작이 가는 사진입니다. 약간 이제 아무튼 이 장성균 사장님 기억나고요. 네? 저요? 저는 머리숱 많죠, 여러분. 많잖아요, 머리숱. 딱 봐도 많지 않나요, 머리? 네, 아직 장가도 안 갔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장가 가고 나서 탈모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얼마 안 남은 것 같다고요? <laughs> 채팅 못하게 할 수 없나? 아무튼 저는 굉장히 기분 좋은 기사였고 또 좀 기대가 되는 기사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내용을 볼게요. LG에너지솔루션과 엘앤에프가 방한한 메흐멧 파티 카지르 튀르키예 산업기술부 장관과 만났다. 배터리 투자를 유치해서 전기차 생태계를 키우려는 현지 정부의 의지를 확인했다. 네, 터키 나이스. 12일날 엊그제 서울 중구 장충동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에서 LG에너지솔루션 엘앤에프 관계자와 만났다. 좋습니다. 저번에 이제 새만금에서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엘에스 회장 그리고 세로닉스 대표 또 엘앤에프 대표 등등 같이 있는 사진들 보면서도 가슴이 좀 웅장해졌는데 또 굉장히 기분 좋은 사진이 한 장 떴습니다. 튀르키예가 유럽 내에서 4위의 자동차 생산국이라고 하고요. 유럽과 중동, 아프리카를 연결하는 지리적 이점과 저렴한 인건비 등으로 또 완성차 업체들의 투자를 대거 유치했다.
그러니까 터키를 보면서 이게 유럽인가 중동인가 좀 헷갈렸던 분들 좀 계시지 않나요? 저는 좀 그랬었는데, 현대자동차와 르노, 포드, 벤츠 등 14개사가 진출했다. 연간 자동차 생산량은 150만 대에 달한다. 아까 보니까 그 사이버 트럭 현재 그 예약 대기가 150만 대쯤 됐던 것 같은데, 여기 터키의 연간 자동차 생산량이 150만 대라고 하네요. <laughs> 150만 대가 생각나서 얘기를 해봤고요. 자동차 산업이 발달하며 전기차 시장도 커지고 있다. 포드는 작년부터 터키에서 전기밴 이트랜짓 생산을 시작했고, 현지 정부의 주도로 전기차 기업 토그를 설립해서 첫 국산 전기차도 선보였다. 터키의 카지르 장관은 지난 7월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을 통해서 <clears throat> 글로벌 기업들이 전기차 생산에 상당한 관심을 표하고 있다며 우리는 한 곳 이상과 만났다고 밝혔다. 등등등 얘기 나오고 있고, LG에너지솔루션은 올해 미국 포드, 튀르키예 코치와 합작사 설립을 위한 MOU를 맺었다. 튀르키예 수도 앙카라 인근 바슈켄트 지역에서 연간 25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 합작 공장 건설을 추진한다. LG에너지솔루션, 포드, 그리고 터키의 코치 이렇게 MOU를 맺었고, 그리고 바슈켄트 지역에서 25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 합작 공장을 건설을 추진한다. 그리고 현재 이제 이렇게 기사가 떴고요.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이런 내용이 배경에 깔려 있고 12일 날 엘앤에프와 같이 갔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냥 드는 생각. 이 유럽향 수주가 혹시 터키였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clears throat> 또 시나리오를 잠깐 써보자면, 시나리오. 일단 LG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포드와 코치 MOU, 이게 조인트벤처 설립을 위한 MOU라고 알고 있고, 사실 이게 원래 SK온으로 먼저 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이거였었는데 SK온과 포드 코치가 이제 MOU를 맺고 진행을 하려고 했던 건데 이게 무산이 됐죠. 그리고 LG 엔솔로 넘어온 곳이고요. 여기에 살포시 엘앤에프 같이 가자. <laughs> 이런 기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25기가와트시까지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엘앤에프도 이제 자연스럽게 포드의 물꼬를 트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폴란드 통해서 포드로 납품하는 게 있을 텐데, 또 자연스럽게 터키에서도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엘앤에프, LG에너지솔루션, 포드 코치 가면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좀 잠깐 이 기사를 보면서 이런 좀 희망을 품어봤습니다. 희망. <clears throat> 근데 왜 같이 갔겠어? 이런 생각을 또 안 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형식적인 MOU 같은 성격의 만남이 아닐까요? 오후 4시 29분에 LG에너지솔루션 IR 부서에 문의를 드려봤고요. 이거 뭐 어떤 의미냐? 이렇게 조인트 벤처를 위한 MOU를 맺은 상태고 지금 계속 협의 중이다 라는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25기가와트시, 자기 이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다른 어떤 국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맥시멈 40기가까지는 본다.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기사에도 이제 기사 찾아보시면은 뭐 40기가와트시까지라고 뭐 확대할 수 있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엘앤에프 같이 꼈으면 좋겠다. 물론 이제 확정된 사항은 아니겠지만 좀 그런 기대를 해본다 라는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터키도 유럽 소속이니까 나중에 유럽의 IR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게다가 중앙아시아에 리튬이 많아요. 카페 추공님 메일 회사에서 답변 왔다고요? 답변이 왔어요? 잠깐만요. 카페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회사에 추공님께서 최수환 대표 그리고 박남원 상무에게 그 면담을 다시 한번 신청하는 메일을 보냈었는데, 그거에 따른 답변이 왔고요. 궁금하신 분께서는 실명 참여 주주 게시판을 통해서 카페 인증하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 엘앤에프 관련된 소식과 관련해서 또 여기 카페에 굉장히 퀄리티 높은 글들이 자주 올라옵니다. 그래서 엘앤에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엘앤에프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시는 거를 권해봅니다. 진짜 고생 많으셔요. 추공님께서 진짜 고생 많이 하십니다. 아는 남자님께서 오리님은 BM 말고 왜 LN을 선택하신 건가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제 별 특별한 이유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저한테는 되게 크게 느껴졌던 거고요. 오너리스크와 엘앤에프가 더 성장성이 있다고 판단하여. 네, 이거 두 개입니다. 이거 두 개. <laughs> 경영진 리스크. 재밌네요. <clears throat> 아래쪽이 참 한 줄 더 있었네. 엘앤에프는 LG에너지솔루션의 양극재를 공급하고 있는 만큼 튀르키예 동반 진출 가능성이 있다. 더구루 마음에 듭니다. 기사 마음에 들어요. <laughs> 엘앤에프는 양극재 생산량을 2026년 40에서 43만 톤까지. 야, 이 내용까지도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어떤 기사들은 40만 톤이라고 딱 못 박아서 얘기하는데 여기 역시 더구루 43만 톤까지도 확대 해석을 딱 해놨죠. 네, 이게 가능성이 높고요. 네, 국내에서 28에서 30만 톤 양산하고 미국과 유럽 등 해외에서 설비 투자를 단행한다. 기사가 상당히 마음에 드네.
더구루, 좋아요. 아주 마음에 드는 제 그 취향을 저격한 내용이고요. 여기도 적혀있죠? 2026년부터 양산을 시작해서 향후 45기가와트시까지 생산량을 늘린다라는 부분까지 제가 아까 여기다가 40기가와트시라고 적어놨는데, 네, 그게 아니라 45기가와트시까지 추정을 하고 있네요. 어디 있죠? 파일. 네, 40기가와트시가 아니라 45기가와트시. 이런 부분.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좀 저한테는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해석하기에는 호재다, 이거 움직인다 생각했는데 안 움직이더라고요. 플러스 하나 더 얘기를 드려보자면 저는 이거 음극재, 이거 LFP, 아니 LFP란다. 이 LFP랑 이 음극재 사업 쪽 있잖아요. 사실 제가 이전에 포스코 퓨처엠을 얘기하면서 제가 포스코 퓨처엠을 안 좋게 좀 비교적 엘앤에프라든가 에코프로비엠이라든가 코스모 신소재에 비해서 포스코 퓨처엠을 제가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했던 이유는 양극재만 하는 그런 퓨어한 비즈니스가 아니다 보니까 수익성이 좋지 않다. 실제로 포스코 퓨처엠이 음극재 사업에서 굉장히 적자를 많이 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음극재 사업을 중국에 밀려서 굉장히 저가로 팔 수밖에 없는 한국의 비즈니스다. 좀 이렇게 저는 좀 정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1분기인가요? 2분기인가부터 흑전을 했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적어도 흑전이 나는구나, 흑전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엘앤에프가 음극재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저는 사실 처음 라이브에서도 밝힌 바가 있지만 전 엘앤에프 음극재 사업에 대해서 크게 별로 기대가 없었단 말이에요. 정말 기대가 없었던 사업이에요, 음극재 사업은. 근데 최수환 대표님이 음극재가 전공이다 라는 말을 이제 그 소액주주 면담 때 얘기하기도 했었거든요. 본인의 그 전공이 음극재였대요. 그래서 본인의 전공이 음극재였으면 그렇다고 수익이 나나? 이런 생각도 사실 했거든요, 속으로. 그래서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오늘 갑자기 든 생각입니다. 오늘 든 생각. 오늘 든 생각인데 LFP 비중이 커진다면 이 음극재 사업을 하는 회사가 꽤 수혜를 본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그냥 집에 오는 길에 들었던 생각이에요. 생각이 제가 이게 깊은 생각은 아닌데 오늘 들었던 생각은 야, 이거 어쨌거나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NCM 비중이 커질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양극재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NCM 기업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LFP 비중이 커진다고? 라고 하면은, 같은 LFP와 그 NCM의 가장 큰 차이가 양극재라고 한다라면은 똑같이 들어가는 거는 분리막, 전해질, 음극재잖아요. 그 중에서 음극재가 가장 영향을 덜 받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음극재 사업 앞으로 LFP를 바라보면서 엘앤에프가 LFP와 LFP 2025년 양산 목표로 가는 것과 이 음극재 사업 하는 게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디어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또 이게 제가 이 주식을 들고 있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좀 더 편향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도 분명히 이해를 합니다. 네, 이해를 합니다. 네, IR 임원 뽑혔고 다음 주에 출근한다고 합니다. 다음 주. 내일 좀 주가가 잘 오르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들어가 볼게요.